자, 다음 핵심 십오 번 열차 저항에 필요한 힘입니다. 자, 우리가 이제 열차에 작용하는 힘 중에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자, 열차는 우선 최대 견인력이 얼마인가, 그 다음에 경사를 오를 때 필요한 힘이 얼마가 필요하고, 가속도를 낼 때는 또 얼마만큼의 힘이 필요한가, 이 세 가지가 출제가 주로 되고 있습니다. 아, 최대 견인력을 구할 때는요, 우선 두 가지 요소가 필요합니다. 네, 레일의 마찰계수가 필요하고요. 마찰계수 또는 이 점착계수라고도 합니다. 점착계수. 자, 그 다음에 더블유 원이라는 동륜상의 무게가 필요합니다. 자, 이 동륜상의 무게라는 것은요, 열차가 움직이고 있는 상태에서, 열차 바퀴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 상태에서 그 열차 바퀴에 작용하는 무게를 우리가 동륜상의 무게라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자, 마찰계수와 동륜상의 무게가 주어진다면 그 두 개를 곱해서 우리가 최대 마찰력을, 아, 최대 견인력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. 자, 그 다음 두 번째, 구배에 의한 힘입니다. 자, 구배에 의한 힘을, 힘을 구할 때는요, 열차 자체 무게가 필요합니다. 더블유 투라고 하는 거예요. 네, 열차의 무게, 그 다음에 구배 경사 G가 필요합니다. 이 구배를 우리가 보통 경사도라고도 하죠. 경사. 네, 구배 또는 경사를 우리가 G라고 표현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열차 자체의 무게 더블유 투가 주어지고 구배가 주어진다면 그 두 개를 곱해서 우리가 구배에 필요한 힘을 구할 수 있다. 자, 이 둘 중에서 최대 견인력을 구하는 문제가 훨씬 출제가 잘 되기 때문에 자, 이 힘의 공식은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 세 번째, 가속도에 필요한 힘. 가속도를 주는데 필요한 힘은 자, 두 가지 요소가 필요합니다. 우선 전동차 무게가 필요하고요. 또 하나가 자, 가속도가 필요합니다. 자, 그래서 전동차 무게를 W, 그 다음에 가속도를 A라고 했을 때 삼십일 더블유에이로 우리가 가속도에 필요한 힘을 구할 수가 있다는 거죠. 자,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, 네, 어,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될 부분이 바로 동륜상의 무게 단위입니다. 킬로그램이죠. 열차의 무게 킬로그램입니다. 그런데 우리가 가속도에 필요한 힘은 전동차 무게를 톤으로, 어, 단위를 쓰고 있다는 것만 예, 구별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뭐 계산 문제 어렵지 않게 풀 수가 있겠죠. 자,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차의 자체 중량이 칠십오 톤이다. 자, 열차의 자체 중량이기 때문에 더블유 투가 준 거예요. 자, 동륜상의 중량, 동륜상의 무게를 준 거네요. 더블유 원을 준 겁니다. 자, 기관차가 열차를 끌 수 있는 최대 견인력은 얼마가 될 것인가? 최대 견인력을 구하라는 문제네요. 그쵸? 자, 궤조의 점착계수, 그 다음에 마찰계수라고도 하죠. 영 점 삼으로 줬습니다. 자, 그럼 최대 견인력 공식이 바로 에프엠일 때 결국 어떻게 되느냐? 동륜상의 무게인 더블유 원과 그 다음에 점착계수 또는 마찰계수 뮤가 필요하게 되는 거죠.
자, 이때 단위는 어, 톤이 아니고 킬로그램을 쓴다 그랬어요. 그죠? 그래서 동륜상의 무게가 자, 오십 톤이니까 오십 곱하기 십의 삼 승 하면 킬로그램으로 바뀌겠죠? 그 다음에 점착계수가 영 점 삼으로 주어진 거니까 이걸 곱해주면 만 오천 킬로그램의 힘이 필요할 것이다. 자, 그래서 정답은 만 오천 킬로그램이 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이제 문제입니다. 중량이 팔십 톤의 전동차가 있다. 자, 전동차 무게가 주어진 거죠. 전동차 무게 W가 주어진 거고요. 그 다음에 가속도가 주어졌네요. 가속도 A값. 자, 이 점 오 킬로미터 per hour per sec. 자, 가속도를 주는데 필요한 힘, 어, 에프엔은 얼마가 될 것인가? 자, 가속도를 주는데 필요한 힘 공식이 얼마였습니까? 삼십일에 W에 A를 곱한 값이었죠. 자, 이 문제는 공식까지 줬어요. 일 톤에 필요한 힘이 삼십일 더블유에이다. 자, 이렇게 공식까지 친절하게 주어지고 있네요. 자, 삼십일 곱하기, 자, 지금 전동차 무게를 톤으로 주고 있습니다. 이때 이 전동차 무게 단위가 톤으로 적용한다 그랬죠. 팔십 그대로 곱해줘야 되는 거고요. 자, 가속도가 주어졌기 때문에 이 점 오를 그대로 곱해서 계산된 결과 바로 육천이백 킬로그램이 이 문제의 정답이 될 것이다. 따라서 정답은 삼 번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.